여러분, 언제까지 밥을 혼자 해먹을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면 밥 차리기가 귀찮아지는 것은 물론 몸이 안 좋으면 혼자 밥을 차려 먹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수록 식사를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새 식사를 제공해주는 실버타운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작년 우리나라 65세 이상의 인구는 973만 명 정도로 이는 전체 인구의 19%에 해당하며 곧 1000만 명에 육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초고령화 사회에 발맞춰 우리나라의 노인주거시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실버타운 등의 노인주거시설이 완전히 정착 단계가 아니라 시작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나라는 빠른 속도로 고령화에 진입을 했지만 집은 1년 만에 빠르게 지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시간이 갈수록 좋은 곳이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간혹 유튜브에 소개되는 실버타운은 너무 높은 비용이 요구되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버타운이 돈이 아주 많아야 갈 수 있는 곳으로 인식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와는 거리가 먼 얘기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아주 인기 좋은 최고급 실버타운 더 클래식 500의 경우 보증금만 10억에 육박하고 월에 최소 500에서 600만 원 이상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런 곳을 갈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버타운이라고 해서 다 이 정도인 것은 아닙니다. 한 달에 200만 원 정도 드는 곳도 저는 조금은 비싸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특히 노년에 그 정도의 수입을 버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한 달에 200만 원 이상은 아무나 낼 수 있는 금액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달 생활비가 비교적 저렴한 실버타운 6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북 김천에 위치한 월명성모의 집입니다. 이곳의 실평수는 11.5평 정도입니다. 이곳의 단독세대 즉 1인 기준 입주보증금은 6천만 원이고 시설비, 시설 운영에 필요한 비품 구입 등으로 사용되는 비용으로 딱 한 번 납부하는 입주비가 600만 원입니다. 월 생활비는 1인 기준 85만 7,500원으로 나와 있지만 전화해서 확인해 보니 현재는 87만 2,500원이라고 합니다. 부부 세대의 경우 보증금 7천만 원, 입주비가 700만 원입니다. 월 생활비는 부부 기준 134만 1,000원입니다.
여기 월 생활비에는 하루 세끼를 먹을 수 있는 금액이 포함되어 있고 기타 전기, 수도, 난방료가 다 포함된 금액입니다. 일부 실버타운의 생활비에는 난방비나 전기료를 뺀 관리비만 생활비에 들어간 경우가 있으니 이 부분을 정확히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의 입주보증금은 2년 뒤에 재계약하지 않을 시 반환되며 만약 보증금을 지불할 돈이 없다 하시면 보증금 2천만 원당 생활비에서 5만 원을 더 내는 방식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독세대 즉 1인만 들어갈 경우 보증금 4천만 원만 내는 대신 1인 기준 생활비 87만 2,500원에서 5만 원을 더한 92만 2,500원을 내도 되고 보증금으로 2천만 원을 낼 시 1인 월 생활비는 그에서 5만 원을 또 더한 97만 2,500원, 심지어 보증금이 아예 없어도 월 생활비만 102만 2,500원 내고 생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증금 대신 월 생활비를 조금 더 내고 들어갈 수 있는 방식입니다. 특히나 이곳이 좋은 점은 숙박 체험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실버타운은 미리 살아볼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월명성모의 집은 1박 즉 하루 자고 오는 금액으로 3만 원, 한 끼당 5천 원에 직접 숙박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기와 맞는 실버타운을 찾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조금만 살아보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는 아주 큰 장점입니다. 이곳은 전원형 실버타운이기도 해서 주변의 맑은 공기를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희망하시는 어르신분들께 텃밭도 분양이 가능하다고 하니 전원 생활을 꿈꾸셨던 분들은 이곳을 체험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추천드릴 곳은 충남 공주시 금홍동에 위치한 공주 원로원입니다. 1인 기준 가장 작은 공급평형 15평의 실평수는 9에서 10평이고 보증금은 8천만 원입니다. 부부가 같은 평수로 들어올 경우 1천만 원의 보증금만 추가됩니다. 월생활비는 1인 기준 80만 원, 2인 기준 160만 원이지만 매월 시설관리 비용으로 이용보증금의 0.3%를 공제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1인 기준 104만 원, 2인 기준 187만 원의 생활비를 내게 됩니다. 이 금액에는 하루 세끼를 먹을 수 있는 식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보시는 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공제하는 금액까지 포함해서 월 생활비로 알려주시면 어르신 분들이 헷갈리지 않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 홈페이지에서 월 생활비를 보실 때 항상 생활비만 보지 마시고 그 밑에 어떤 조건이 붙어 있는지, 하루에 식사를 몇 번 할 수 있는지 꼭 해당 기관 전화번호로 정확히 문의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도 자연이 매우 좋고 산책로가 있어 맑은 공기를 마시며 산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요양원과 주간보호센터까지 같이 운영하는 곳인 점도 장점입니다. 세 번째 추천드릴 곳은 경남 의령군에 위치한 일붕 실버랜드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보증금만 내면 월 생활비는 전기료를 제외하고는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평생 보장제입니다. 1인 기준 10평형의 경우 보증금 1억 6천만 원만 내면 평생 월 생활비 전기료만 내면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식사는 하루 3끼 전부 제공이 됩니다. 다만 평생 보장제로 보증금을 내고도 중간에 해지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해보니 중간에 해지할 경우 10%를 먼저 공제하고 거주기간을 계산해 그 비용까지 공제 후 반환해 준다고 합니다. 평생 보장제 말고도 2년 정도 먼저 살아보고 결정하는 선납제도 있습니다. 선납제의 경우 1인 기준은 한 달 110만 원을 24개월 내면 2년 정도 생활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 1년에 2,640만 원이 나옵니다. 전기료는 많이 나와봐야 한 달에 2에서 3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예외적으로 보증금과 월 생활비를 같이 내는 방식도 있다고 하니 정확한 점은 일붕 실버랜드에 전화하셔서 직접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각 실버타운의 전화번호는 아래 고정 댓글에 명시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세요. 이곳도 마찬가지로 요양원과 주간보호센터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일붕사라는 절이 있는데 이곳은 영국 기네스북 세계 최대의 석굴법당으로 등재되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언뜻 보면 벽 밖에 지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저곳의 내부에 들어가면 안은 동굴까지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추천드릴 곳은 경기도 안성시에 위치한 미리내 실버타운입니다. 이곳의 실평수는 1인 기준 8.5평, 부부 기준 17평입니다.
1인 기준 보증금은 1억 원이고 월 생활비는 149만 원입니다. 이는 하루 세끼 전부 제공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다른 실버타운의 경우 부부가 같이 들어가면 비용이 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곳은 부부가 같이 들어갔을 때 정확히 2배의 금액이 청구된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또한 개인의 난방과 전기료가 별도로 정산된다는 점에서 앞서 말씀드린 월 생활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1인 빌트인 객실의 경우 보증금과 생활비를 조금 더 투자하면 신발장, 냉장고, 세탁기 등의 가전까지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또한 이곳은 1층이 바로 병원인 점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게다가 근처에 미산저수지가 있어 자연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여기에 낚시터가 있기 때문에 낚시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곳은 60세 이상 85세 이하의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추천드릴 곳은 강원도 동해에 위치한 동해 약천온천 실버타운입니다. 이곳은 1인 기준 보증금 1억 3천만 원의 관리비 포함 월 생활비 140만 원, 부부 기준 보증금 1억 5천만 원의 월 생활비 200만 원 정도입니다. 이는 하루 세끼 전부 제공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가장 작은 실평수가 35평 정도로 넓은 집을 원한다면 고려해 볼 만한 곳입니다. 계약 기간은 1에서 2년이고 기간이 끝나면 보증금은 반환받을 수 있기 때문에 1, 2년 정도 살아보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바다 근처이고 심지어 동해라 해가 뜨고 지는 등의 자연 경관이 매우 일품인 곳입니다. 그리고 시설 내부에 헬스장과 수영장을 비롯하여 온천탕까지 있고 문화레저 시설로 당구장, 탁구장, 도서관, 파크골프장, 영화관, 노래방 등 다양한 레저시설과 물리치료실, 간호사실이 함께 있습니다. 이곳은 만 60세 이상의 독립 생활이 가능한 분들이 들어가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앞서 김천에 위치한 월명성모의 집처럼 숙박 체험이 가능합니다. 1인 기준으로 3박 4일 동안 식사와 온천 포함해서 12만 원의 비용으로 가능하고 2인이 갈 시 21평 기준 한 달 비용은 360만 원 정도로 조금 높은 편이지만 그래도 살아볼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숙박 비용은 수시로 변동되니 정확한 비용은 이곳에 직접 문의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추천드릴 곳은 전북 고창에 위치한 서울 시니어스 고창타워입니다.
보증금은 평수에 따라 1억 6천만 원에서 3억 원 정도이고 월 지출비는 아파트 관리비와 한 달 의무식 30끼를 포함하여 40만 원에서 65만 원 정도입니다. 식사 한 끼를 추가할 때마다 8,500원이 추가되기 때문에 만약 하루 두 끼를 먹는다면 25만 원 정도가 추가되어 65만 원에서 90만 원 정도의 생활비가 요구됩니다. 다만 이는 난방비와 전기료, TV 수신료 등은 제외됐기 때문에 월 10에서 15만 원 정도 더 추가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루 두 끼 먹는다는 가정하에 1인 기준 75만 원에서 105만 원 정도로 월 생활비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병원과 약국, 은행, 상가까지 있는 웰파크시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근처에 온천도 있고 골프장도 있기 때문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파크골프를 칠 수 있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이 근처에 힐링 카운티 펜션에서 숙박이 가능하니 한 달 정도 살아보시고 입주를 결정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이곳들의 비용이 상대적으로 비싸 보이나요? 아니면 저렴해 보이나요? 누군가에게는 이것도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싼지 싼지를 판단하기 전에 여러분이 지금 집에서 생활하는 한 달 생활비는 어느 정도인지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한 달에 연금 등을 포함해 얼마 정도 돈이 들어오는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나에게 들어오는 정확한 수입과 나가는 지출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십니다. 실버타운이든 다른 노인주거시설이든 그곳을 알아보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자기에게 얼마 정도의 수입이 들어오는지, 한 달에 얼마 정도 쓰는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실버타운에는 최고급 실버타운부터 저렴한 실버타운까지 다양하게 존재하지만 만약 수입이 적거나 노후에 일을 할 수 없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고령자 복지주택을 꼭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큰 의미에서 보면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실버타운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국가지원 사업으로 노후 계획을 세우지 못한 고령자가 낮은 금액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한 영구 임대주택에 해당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의 보증금은 230만 원에서 1,000만 원 사이입니다. 월세는 4에서 5만 원 정도이고 관리비도 5만 원 전후이기 때문에 총 10만 원 안 되는 비용으로 지낼 수 있습니다. 보통 아래층은 사회복지시설과 노인복지관이 세워져 있고 그 위로는 주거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식대는 전혀 포함되지 않아 밥은 본인이 해먹어야 합니다. 참고로 주중 점심 식사만 가능한 곳도 있습니다. 한 끼에 4,000원 미만으로 저렴한 곳도 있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기초연금 1인 기준 최대 금액인 33만 원을 조금씩 아껴 사용한다면 충분히 노후를 잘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보통 이곳에는 사회복지사가 배치되어 있고 날마다 사회복지사가 집에 몇 번씩 방문하는 것도 장점입니다. 대부분의 고령자 복지주택에는 거주지 제한이 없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있는 고령자 복지주택에도 지원해 볼 수 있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나이는 65세 이상이고 무주택자여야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자식들이 집이 있으면 신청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세대 분리를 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대는 쉽게 말해 주거 및 생계를 같이 하는 집단을 뜻하고 세대 분리는 그 집단을 나눈다는 의미입니다. 세대 분리에는 조건이 있는데 만약 자녀가 만 30세 이상인 경우 혹은 만 30세 미만이라도 중위소득 40% 이상으로 독립생계 유지가 가능한 경우에는 자녀와 세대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세대 분리를 하면 자녀에게 주택 청약 시 유리한 부분도 있지만 자칫 건보료 부담이 늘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대로 알아보시고 자녀와의 상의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고령자 복지주택에 들어갈 수 있는 우선순위가 있긴 하지만 아직 많은 어르신들이 고령자 복지주택과 같은 제도가 있는지도 모르고 아직 정착된 문화가 아니라서 누구든 신청하면 대부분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런 곳을 늘려나갈 정부의 계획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대상자이신 분들은 보증금 200에서 300만 원, 월세 5만 원에 이용 가능하고 일반 노인 분들의 경우 보증금 900만 원에서 1000만 원, 월세 10만 원 수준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으로 들어가는 경우 보증금을 올리고 월세를 낮추는 방법도 있는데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임대료 4만 원 수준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보증금을 낮춰 300만 원 정도 내게 되면 월세는 조금 늘어 11만 원 정도로 오르는 등 보증금과 월세를 조절할 수 있는 곳도 있으니 참고해 보세요. 이때는 자신의 자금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에 가장 1순위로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은 앞서도 언급했듯 생계급여 수급자와 의료급여 수급자입니다. 그 다음 2순위에 해당하는 분들은 국가 유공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3순위로 일반 노인분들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 50% 이하에 속할 경우 신청할 수 있습니다. 1인 가구 즉 단독 가구의 경우 월 평균 소득 70%까지도 신청 가능하고 부부만 사는 부부 가구의 경우 월 평균 소득 60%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반 노인의 경우 234만 7천 원 이하일 경우 신청 가능하고 2인 가구 즉 부부 가구일 경우 월 301만 8천 원 이하의 소득일 경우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총 자산이 2억 5,500만 원 이하인 분들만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초과하는 자산을 자식에게 물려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 부분은 신중히 고민하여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신이 어디에 속하는지 잘 모르겠는 분들은 네이버나 구글에 마이홈이라고 검색 후 자가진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마이홈 콜센터 1600-1004로 문의하셔서 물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정말 다양한 지역에서 지금 고령자 주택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고령자 주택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지역별로 고령자 복지주택을 찾는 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네이버 혹은 구글에 마이홈이라고 검색한 후 마이홈 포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메인 페이지에 있는 마이홈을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 공공주택에서 임대주택을 클릭합니다. 임대주택에서 영구임대를 클릭한 후 지역정보에 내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해 줍니다. 검색을 누른 후 밑으로 내려보시면 모집 중인 임대주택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찾는 곳을 클릭한 후 보증금과 임대료를 잘 확인하셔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조금 저렴한 실버타운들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보증금과 생활비 그리고 입소 자격 조건 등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꼭 해당 실버타운 및 기관에 문의를 한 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공빠TV라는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많이 봤는데 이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면 제가 만든 영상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버타운에 들어가는 것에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식사인데 공빠TV에 올라온 영상 중에 직접 식사를 하시고 후기를 남겨주는 영상도 있으니 실버타운의 식사가 궁금하신 분들은 공빠TV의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공빠님이 운영하시는 채널 중에 시니어 공공주택이라는 채널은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꼭 구독해서 최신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중산층에 맞는 조금 더 저렴한 실버타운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러분의 실버타운에 대한 의견은 어떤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